그 뭐가 항상 그게 문제였어, 스틱이. 돌아가. 어, 그래.
귀찮아서 잘 안 했어.
이게 이거는 스프링이 살아 있는데.
어. 자, 여기가 오늘 팔팔사팔이거든요. 아, 오늘은 우리 경아님하고, 예, 경아님 여기 있고요. 우리 저 효원 형님하고 우리 사장님하고 같이 있는데 인사 좀 하세요.
안녕하세요.
예, 예.
안녕하세요.
예. 자, 예, 예.
오랜만입니다.
자, 오늘 그 부왕동암문 부왕사지에 노루귀꽃을 좀 보러 가는데, 그 목적으로 가는데 어떨지 모르겠습니다. 일단 백화사 입구에서 시작을 해서 아, 용출 허리길로 해서 용혈봉, 증취봉을 넘어서 아, 이렇게 부왕사지로 해서 노루귀꽃을 보러 갑니다. 아, 기대를 갖고 가는데 꼭 이쁘게 펴 있으면 좋겠습니다. <laughs> 네, 백화사 부근 의상공 첫 기점입니다. 우측으로요. 아, 일단 가사당암문 쪽으로 향하다가 저 계곡에서 우측으로 올라갈 겁니다. 형, 우측으로요. 네.
여기 용출, 용출에서 내려오는 길이야.
네. 그렇지, 그렇지. 이렇게 용출 능선이라고 보면 돼, 이게. 올 봄에 진달래를 처음 봅니다. 아이고, 이쁘다. 반갑다. 아이고야.
어, 화재 폈네.
예, 아이고, 이쁘네. 아, 이게 이제 올라가면 없어요. 그렇죠. 올라가면 기온이 차니까. 예, 올라가세요.
어, 뭐, 무슨 사지 이게?
용출. 아하. 후, 아이고, 저기 보이는 게 의상봉이죠. 용출봉입니다. 이 쉼터입니다.
우리 다 절로 이렇게 거꾸로는 몇 번 여러 번 온 것 같은데.
아, 여기도 갔어요.
일로, 일로도 일로도 가긴 갔지.
예, 예, 예.
근데 일로 많이 온 것 같아.
어, 넘어와. 뭘, 뭘 엉금엉금 켜서 와. 서서 와도 되는데.
아니 그때 이렇게 앉아 있는데 또 이리로 가는 거예요.
<laughs>
안 와. 왜 안 오지? 여기 그때 여기 그냥 막 띄워놨던 데 아니에요.
그렇지. 맞아. 올라오긴 했었지.
이걸 다 떼어내 버렸구나. 계단이.
내려가, 쭉.
어, 이게 뭐 계단식으로는 해놨었나 봐요.
어,
이건 나도 이걸 몇, 몇,
파놨어요, 파놨어. 예.
이렇게 이 정도가 다
그냥 파놓은 자국이야. 계단처럼 만들어놨는데 메꿔놨네.
이머전시로 다 해놔야 되는데.
예. 아, 소나무가 너무 이뻐. 아이고. 전에는 막아놨었잖아, 이게. 다 터놨어. 어. 어.
저기도 막아놨는데 편한데.
예, 터놨어요, 터놨어. 아, 형 많이 왔어. <laughs> 예.
힘드니까 생각 없이 앞만 보고 왔어.
예. <laughs> 자, 여기가 이제 그 용해님하고 그때 같이 시크릿 가든 올라갈 때 이렇게 해서 올라갔던 거야.
이렇게 갔나요?
어, 이렇게 올라갔지. 올라가 저기서 쉬고, 쉬다가 어느 팀들 만나가지고 같이 줄 타고 용출방으로 코끼리바위로 올라갔잖아.
코끼리 바위. 예.
어, 어, 여기로 올라간 거야.
아, 일로 올라간 거예요? 아, 일로 올라가면 바로인가요? 또 거기?
바로 이제 바로 해서 좌측으로 꺾으면 시크릿 가든 가지.
그러니까, 예.
어. 자, 이제 여기서 열리 가면 또 저 그 시크릿 가든 나와. 여기서도 아까 그렇게 릿지길로 올라가도 되고 요리 올라가도 되고.
일가.
어. 여기서 이제 약간의 릿지길 올라가면 거기 또 테라스가 하나 나와. 거기서 이제 밥 먹을 거야. 여기 테라스에서 밥을 먹고 가겠습니다.
아, 아이고. 자, 여기입니다. 아하.
아, 밥 먹고 나면 올라가기 싫어.
<laughs> 그래서 당연하지. 아이고. 아, 아이고. 자, 이제 능선에 진입을 했습니다. 우. 아, 저게 용혈봉입니다. 자, 용혈봉에 왔습니다. 용혈봉. 형님, 증취봉으로, 예. 증취봉.
이곳은 성낭지란 곳인데 옛날에 산성을 쌓던 인력들이 머물던 곳입니다.
자, 이제 부왕사지 다 왔는데요. 아, <laughs> 노루귀꽃이 있을지 아, 궁금합니다. 아, 잔뜩 기대를 갖고 왔는데 아, 어떨지 모르겠습니다. 한번 보겠습니다. 예. 노루귀꽃 폈나요? 아, 몇 개는 없는데 폈어요? 아, 지금 옛날에 비해서 많이 없어졌어요. 예. 지금 다 뭐 사람들이 캐가고 이래가지고. 예, 노루귀꽃이 폈습니다. 이게 노루귀꽃입니다.
내
봄의 전령사 노루귀꽃입니다.
청노루귀 보고 싶었는데 딱 두 개 있네.
옛날엔 참 많았는데 지금 다 캐가고 이래가지고 없어졌어요. 안타까워 죽겠어요. 아, 그게 점점 바뀌어 더. 어. 이게 봄이 오는 소리야, 봄이 오는 소리. 어. 어? 왔던 눈이 녹아서 내리는, 흘러내리는 귀한 물이지.
물이 많다.
어, 물이 제법이야. 그러니까 눈이 지난번에 많이 온 게 녹아서 이런 거예요, 이거. 싹이 싹 올라옵니다. 아이고, 이거 보세요. 이 싹, 싹이 딱 보이네, 이제. 하하. 어?
지금은.
예. 자, 여기 노루귀꽃 좀 보고 가자고. 여기도 노루귀꽃이 있거든. 근데 폈는지 모르겠어. 폈네, 노루귀꽃. <laughs> 여기는 많이 폈네. 아, 폈을 것 같더라고. 아, 이게 노루귀꽃이 폈습니다. 아이고.
여기 맞네.
예, 여기 이게 신규 심어 놓은 거야, 이게. 저쪽도 있고.
계곡물 소리 들어가면서.
경험은 아닐 것 같아.
예, 오늘은 어, 용출 능선으로 해서 용혈봉 넘어서 증취봉 넘어서 부왕동암문 어, 밑에 그 부왕사지에서 노루귀꽃을 보고 왔습니다. 아, 사실 조금 어, 일릴까 싶어서 어, 없을 수도 있겠다라는 생각을 갖고 했는데 그래도 몇 개 올라왔더라고요. 근데 사실 옛날보다 많이 줄었습니다. 많이들 뽑아가지고 조금 아쉽습니다. 그러나 좀 몇 개 봐가지고 그래도 소원을 풀었고요. 아, 그렇게 그냥 어, 가볍지만 아주 어, 의미 있는 산행을 했습니다. 우리 김효원 선배. <laughs> 예.
안녕하세요.
예, 수고했습니다, 형님. 아이고.
네, 아이고 오늘 수고했습니다.
어, 예.
오늘 아주 꽃도 보고 날도 좋고 너무너무 아주 행복한 산행이었습니다.
<laughs> 예. 예. 예.
파이팅!
항상 행복합니다, 우리 형님. 아, 경아님 수고했어요. 오케이. 예.
구독, 좋아요 부탁해요.